안녕하세요, 다육집사입니다. 어여쁜 오로라가 어여쁜 화분에 담겼습니다. 아직은 색깔이 이쁘게 나오진 않았지만 며칠 더 두고 보면 예뻐지겠죠? 저 화분 귀엽죠? 제가 요번에 샘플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이렇게 보니까 엄청 커 보이네요. <laughs> 제가 얘가 들어볼게요. <laughs> 조만해요. 저기 배수구멍도 돌 하나 큰 거 얹으면 됩니다. <laughs> 귀엽죠? 샤넬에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. 아, 저 샤넬은 좀 큰 거예요. 어제 분갈이하고 놀았습니다. 흙놀이가 최고죠. 홍매화도 예쁜 분에 심어줬습니다. 몰라코도 캔디 분에 심어주고요. 이제 멕시코 에보니도 이 화분에다 심어줬어요. 단체샷! <laughs> 아, 저희 집 사랑초가 작은 언니가 주신 건데 얘 이름표 없는 애 얘가 가넷이거든요. 글라브라, 취설송. 제가 작은 언니보다 한 20일 정도 늦게 심었어요. 9월 21일 날 심었는데 그래도 엄청 잘 나오고 있죠. 취설송은 그것보다 한참 전에 심었고, 얘 와인. 제가 얘는 따로 이렇게 큰 분에다 해줬잖아요. 똑같이 저렇게 분에다 해줬던 애들인데 얘는 좀 큰 분에다. 와인 사랑초도 잘 자랐습니다. 예쁜 아가들 떼샷. <laughs> 어젯밤엔 방 안에서 찍어서 오늘 아침에 햇살에 때 한번 아가들 좀 세팅 좀 해봤습니다. 몰라코가 분갈이 하려고 뛰다 보니까 옆에 주변에가 완전 애기들 있더라고요. 그래갖고 저절로 떨어졌어요. 한 포트 됐죠? 애기 몰라코 한 포트. 캔디 좋아. <laughs> 양진 이 복주머니의 모양의 화분에다 해주니까 너무 깔맞춤이지 않나요? 딱 예쁩니다.
얘가 진짜 많이 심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 저렇게 조그만데. <laughs> 더 예뻐질 날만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화분 귀엽죠? <laughs> 책상 위에 딱 하나 놔두든지 세 개 나란히 창틀에 놓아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<laughs> 아우, 이렇게 웃지 말라고 자꾸 그러는데 자꾸 다육이만 보면 이런 웃음이 나와요. <laughs> 참 좋습니다. 그리고 애들, 뒤에 애들도 한번 보시라고. 목사랑초 얘도 잘 자라고 있죠? 제이드 포인트 마디바도 예술입니다. 대강 훑어보세요. 대강. <laughs> 귀염둥이들. 여기가 진짜 저희 집에선 가장 핫한 자리죠. 누다 더 예쁘게 들었죠. 이 뭐 공예품 누다는 말할 것도 없고요. <laughs> 이게 왜 나왔는지 아세요? 아, 제가 이게 <laughs> 멕시코에 뽀니를 안 찍었더라고요. 단체사세. 그래서 다시 데리고 나왔어요. <laughs> 사과마리아도 진짜. 백봉. 아름다운 백봉처럼 여러분의 하루도 오늘 아름다우소서. 감사합니다.